가방끈 스트랩 쇼핑 가이드, PP 웨이빙, 체인, 면끈 비교 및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다양한 소재의 가방끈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고 나만의 가방을 만들어보세요. 5위입니다. 튼튼하고 세련된 블랙 PP 웨이빙끈 5개가 3,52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가방 스트랩으로 활용하기 좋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제작되었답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루이30세 라이트골드 체인 스트랩 가방끈으로 가방에 고급스러움을 더해보세요. 17,000원으로 만나보는 특별한 가방끈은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미니 크로스 체인 가방끈 스트랩을 4,200원에 만나보세요. 120cm 길이로 활용도가 높고 6% 할인된 가격으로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털실나라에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진베이지 색상의 데일리 웨이빙 끈으로 가방에 산뜻함을 더해보세요. 32mm 폭이 튼튼한 스트랩 2개가 5,800원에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면 웨이빙 끈 25mm, 아이보리 색상 2개로 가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7,230원에 만나보는 훌륭한 가성비의 가방끈 스트랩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